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지난 9일 미 전역에서 SAT의 새로운 형태인 디지털 SAT가 실시가 되었습니다. 가주를 비롯한 여러 주에서 한인 학생들도 디지털 SAT를 치렀습니다. 아직 시험 결과가 나오지는 않았지만 사상 처음 완전히 디지털 형태로 실시된 SAT에 대해서 수험생들의 다양한 경험담이 쏟아져 나왔습니다. 학생별로 희비가 엇갈렸습니다. 종이와 연필을 쓰는 기존 방식의 SAT를 두 번 치른 뉴욕 브루클린의 한 학생은 지난 9일 디지털 SAT를 치른 뒤 최악의 시험이었다고 불평했습니다. 디지털 SAT의 큰 특징 중에 하나는 시험을 치르는 학생이 이전 섹션에서 문제를 어떻게 푸는지에 따라서 다음에 나오는 문제의 난이도가 달라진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어댑티브 방식이라고 합니다. 또 다른 특징은 너무 어려운 문제가 나왔을 때 스킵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칼리지 보드는 더 쉬운 문제가 주어졌다고 해서 수험생에게 불이익을 가지는 않을 것이라고 설명을 합니다. 첫 디지털 시험을 치른 학생의 과반수는 영어 읽기와 쓰기 섹션보다 수학 섹션이 더 어려웠다고 전했습니다. 일부는 영어 읽기와 쓰기 섹션이 어려웠다고 밝혔습니다. 많은 학생들은 새로운 형식의 SAT를 환영한다고 말했습니다. 시카고의 한 17세 학생은 영어의 읽기 지문이 짧고 수학 섹션을 풀 때 계산기를 따로 가져올 필요 없이 소프트웨어에 내장된 계산기를 쓸 수 있는 점이 더 좋다고 말했습니다. 거의 모든 수업을 디지털로 배우는 환경에 익숙해져 있기 때문에 새 형식이 자신의 경험을 더 잘 반영한다는 것입니다. 디지털 SAT는 디지털 환경에 더 익숙한 요즘 학생들이 시험에 대한 두려움을 줄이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문제 수가 기존 시험보다 적기 때문에 학생들은 문제 하나당 더 많은 시간을 투자할 수 있습니다. 영어 읽기 지문의 길이가 더 짧아지고 수학 섹션에서 내장된 온라인 계산기를 쓸 수 있게 하는 것이 저소득층 학생들의 시험 장벽을 낮출 것이라고 일각에서는 기대하고 있습니다. 디지털 SAT의 경우 학생들이 시험 도중 부정행위를 저지르는 것이 더 어려워졌습니다. 앞서 언급한 대로 어댑티브 시스템을 도입해서 문제 난이도가 학생에 따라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학생들은 자신의 랩탑이나 태블릿 PC를 가져오거나 시험 장소에서 제공하는 컴퓨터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어떤 애플리케이션도 이용할 수 없으며 시험 감독관의 감독 아래 공공시험 장소에서만 시험을 치를 수 있습니다.
디지털 SAT를 비판하는 사람들은 영어 읽기 지문이 짧아진 것이 학생들의 읽기 능력을 개발하는 데 도움이 되지 않는다고 지적을 합니다. 때론 일부 시험센터에서 기술적인 문제로 인해서 시험 시작이 지연되는 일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학생들이 와이파이에 접속하는 데 문제를 겪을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서 조지아 스테이트 대학에서 시험을 치른 학생들은 와이파이 접속 문제로 인해서 시험이 30분에서 45분 지연되는 경험을 하기도 했습니다. 시카고의 링컨 파크 지역에서 시험을 치른 16세 학생 매튜 스미트는 모든 학생이 인터넷에 접속하는 데 시간이 좀 걸렸지만 디지털 SAT를 처음 치르는 것이라서 그런대로 이해했다고 말했습니다. 소셜미디어에서는 일부 학생들과 학부모들이 다른 경험담을 밝히기도 했습니다. 나와 있는 모든 답이 틀린 것으로 보이는 수학 문제가 있었고 내장된 계산기가 잠시 작동이 안 되기도 했다고 이들은 전했습니다. 뉴욕에서는 한 학생이 시험 장소에서 랩탑 충전기가 필요한 일이 생겼습니다. 또한 이 학생은 온라인 계산기에 익숙하지 않아서 불편할지도 모를 경우를 대비해서 집에서 계산기를 가져왔습니다. 전문가들은 디지털 SAT를 준비하는 모든 학생들이 칼리지 보드의 블루북 앱을 다운받아 연습 문제를 꼭 풀어볼 것을 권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어댑티브 방식에 친밀해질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지난 9일 총 미국을 포함해 173개 국가의 3,000개 시험센터에서 20만 명이 넘는 학생들이 디지털 SAT를 치렀습니다. 이 가운데 99.8%가 성공적으로 시험을 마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지금까지 교육전문 컨설팅 그룹 Admission Masters 지나킴이었습니다.